열어요, 지금이요?
아유, 깜짝이야.
뭐야?
야, 잠깐.
아니야, 이 집. 아니야, 이 집 맞아요. 앉으세요, 여러분들.
미국 네. 이제 입술 가운데 없어지겠다.
Yes.
큰일 났다.
Yes, baby.
언니,
깜짝이야.
어쩐지 배부르더라.
What's your name?
My name is 조지나. 조지나.
아.
음악 좋아, 음악 좋아. 약간.
제 생일이기 때문에 유독 좀 힘을 실었습니다. 오케이.
뭐야? MC 해머 아니야?
아니, 행색이 왜 일어나냐?
와, 진짜 세다.
제가 매년 좀 생일마다 컨셉이 좀 있어요. 올해 제 생일의 컨셉은 제가 85년도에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그 해를 기념하면서 80년대 glam funky look 스타일로 이렇게
약간 펑크 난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요거. 주인공의 명예를 걸고 질 수 없지. 오늘 제 거예요.
옷은 산 거예요?
직구했대. 근데 저게 돌아다닐 때마다 잘 날리더라고.
윌슨이? 미안하다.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었어.
아니 뭐야, 왜 안 오는 거야? 아, 오네. 문 여세요. 열어요, 지금이요.
뭐야?
야, 잠깐.
아니야, 이 집. 아니야, 이 집 맞아요.
뒷모습만 봐도 무서웠어. 뒷모습만 봐도.
저기요. 잠깐만요. 이 집 맞아요. 나오세요. Welcome. Welcome.
와, 세다.
우리 너무 얌전하다.
진짜.
우리 너무 얌전하다.
아니, 그래서 내 컨셉을 맞춰달라고 그랬거든요.
과연.
나 오늘 생일이잖아요.
야, 황금박쥐야?
Welcome.
오.
나머지 두 명 너무 평범한데.
네. 아우, 너무, 아, 나도 저렇게 할 걸. 오늘 좀 마돈나처럼 입어봤습니다.
오.
똑같이 했구나.
역시 hwasa다. 되게 시크하게 예뻤던 것 같고 나래는 생략하겠습니다. 무서웠어요.
저는 이 머리에 정말 영혼을 <laughs> 갈아 넣었어요. <gasps> 제가 너무 평범해 보인다.
화사는 평소 복장 그대로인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좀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laughs>
야, 나도 오늘 세다고 세다고 했는데 저기 키메라 아니에요?
와, 진짜.
키메라 아니에요? 키메라 선생님 아니에요?
키메라라니요. 아닙니다. 자, 자, 오세요. 아유, 뭐 차린 것만 주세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완전 파티장이다.
아니, 근데 나는 오늘 뭐 미국식, 아메리칸식 파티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또 음식을 좀 준비해봤어요.
어. 예. 예.
예. Yes.
맞아요, 그래요?
예. 미국식. 미국식이에요. 예. 앉으세요, 여러분들.
아, 네. 이제 입술 가운데 없어지겠다.
Yes.
큰일 났다.
Yes, baby.
언니,
깜짝이야.
어쩐지 배부르더라. 짜자잔.
뭐야?
짜자잔.
뭐야? 피파주다! 피파주다!
비파주예요. 비파주예요.
할머니네서 담근 거!
그렇죠.
생일날 따기로 한 거.
아이, 그럼요. 생일날 따기로 한 거 이거.
에피소드 정보.
딱 100일 뒤가 딱 내 생일이거든. 자, 우리 비파주 이제 오픈합니다. 이 영롱한 빛깔 좀 보십시오.
아우, 색깔 좋다.
정말.
와.
사실 이제 파티주 그 병도 위스키 병 느낌으로 제가 딱 준비를 했죠.
야, 이거 하고 있을게.
거 술 흘리면 손모가지 나가요, 그거.
야, 이거 귀한 건데, 이거 귀한 건데.
아, 많이 흘렸네.
아, 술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언니!
왜?
아, 저 han hyejin.
언니!
야!
왜? 술 흘렸죠? 그것이 너의 눈물이 될 것이다. 한 달씩. 뭘 좀 먹고 시작하자.
응.
먹고 죽겠다.
여기 진짜 미국 같다. What's your name?
맞아. My name is Georgina.
응.
Georgina.
응.
Why?
아, 지금 코로 나왔잖아, 피자가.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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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name is Georgina. Why?
야, 피자 살에 걸렸잖아.
Why?
와, 너무 잘 어울린다, 조지나.
Nice to meet you, Georgina.
Nice. 안동 조씨. 안동 조씨.
저기 또 터졌어. 저기 또 터졌어.
나 한국 사람이에요. 예. 오케이. What's your name?
My name is 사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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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주사씨. 청주사씨.
성주사 씨. 사만다. 아, 친척이 쌈이자. 친척이 쌈이자. 사만다. What's your name?
My name is 남미계 마리아.
아, 마리아.
어디 맛이?
마리아. 아, 수능 맛이. 수능 맛이.
수능 맛이. 오케이.
그냥 하는 얘기예요.
Good, good, very good.
조지나.
조지나.
Food very very good.
Good. Okay, thank you. Delivery, delivery.
Okay.
Delivery. Long time no see, delivery.
Time no see delivery는 뭐야?
오랜만에 delivery. 배달.
오늘 네 생일이니까. 영어 잘해.
나 영어 잘하잖아.
야,
뭐야 근데?
그냥 술집 같잖아.
그리고 또 달심 언니가 또 이것저것 또 많이 준비했더라고.
유치하지만 이런 걸 해야지 사진 잘 나와.
맞아.
아니 그럼 여자들은 이렇게 뭐 파티 이런 거 하면은 막 진짜 이렇게 다 해요?
응.
이런 거를?
사진 찍어야 되니까.
여자들 파티에 남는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사진하고 숙취밖에 없어요. 그럼.
아니 남자들끼리는 케이크 이렇게 촛불 붙여가지고 후해 이거 안 해? 붙여가지고 후해 이거 안 해? 안 해?
그럼 뭘 해요?
어렸을 때도? 안 해?
그럼 뭘 해요?
어렸을 때도?
우리는 그냥 야 생일인데 한 잔 마시자 그냥 뭐 이렇게.
뭐 해봤자 그 정도?
술이나 먹은 거죠.
술 먹고 소주 먹고.
빨대가 있어, 빨대가.
빨대 죽는다니까 저건 진짜.
뭐야? 빨대가? 아우 마리아.
들어간다.
마리아 말 전문이네. 유니콘 마리아.
아, 마리아?
마리아 친척이 마리조잖아.
말이죠.
말이죠.
작은 건 금방 들어가.
응, 작은 건 금방 돼.
야, 저게 스펠링을 다. 아.
이건 무슨 글자야?
이때 말이 없어졌어. 그냥 피도 하나 빼고 그냥 피도 하나 빼고 그냥.
야, 피 하나 빼자.
하나 빼.
아니야, 아니야.
Happy만 할까 그냥?
Happy?
B만 하자.
B는 해야지.
Happy B. Birthday잖아. 그럼 BD 할까? BD. BD가 너무 비데이라고 할까? Day까지 할까요?
다 해, 그럴 거면.
아니 귀찮으니까.
어머, 아, 깜짝이야. 어머, 아, 깜짝이야. 귀여운데, 아, 깜짝이야.
구멍 났어.
아유, 자 테이프 하나 주세요.
예.
아이고 저기요. 아이고 저기요.
우리 안동조씨는 그렇게 해요. 응.
진짜. 아우 씨. 침이 그냥. 불독.
촉촉하게. 가위로 뜯는 것처럼 깔끔하게 떨어지잖아.
표정 봐. 너 자, 오복 중에 하나야.
건치 연예인.
야, 저 언니 기니까 붙이는 거 봐.
진짜.
너무 저 언니 촘촘하게 했는데.
어?
그치?
응.
촘촘하지? 해피 느낌 아니고 해피! 느낌 아니고 해피! 애들이 안 해피해 보이지? 해피인데 전혀 안 해피해 보여.
어? 아, 구멍도 작게도 만들어놨네.
슬슬 올라오더라고.
아, 구멍도 작게도 만들어놨네.
해피하게 해주세요. 해피하게.
어, 귀찮아. 어, 귀찮아.
나 들려요.
저렇게 계속 투덜거려. 투덜투덜.
나 들려요. 왜 자꾸 그런 얘기해요? No, no angry. No, no angry. Happy smile.
저 이거 잠시만요. 조지나 이탈리아 사람이에요?
아, 맞아요.
크리스티나요?
외할아버지가 이탈리아 사람. 비데이 오케이.
미래이.
오, 좋다, 좋다, 좋다.
됐다.
아, 아직도 해피가 너무 진짜.
야, 그만 좀 집착해. 그거에.
아, 왜냐면 지금 세팅하고 나서 일주일 동안 썼단 말이에요.
아, 생일 주간?
예, 예. 일주일 썼어.
됐다, 이 정도면. 그죠?
풍선, 풍선?
우선.
지금 말도 있고.
야, 이거 오랜만에 끊어본다.
저요?
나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아유, 아유, 뭐야.
아우.
뚝뚝 이거 봐. 봐봐, 깔끔하잖아요. 뚝뚝 이거 봐. 일자로 뚝. 이게 바로 우리 조씨 가문의 비밀이에요. 할아버지가 이태리에서 뉴트리아로 활동했어요. 그냥 막 하는 거예요. 저러고 놀았어 계속. 이쪽에도 가능할까? 이쪽에도? 와, 예쁘다.
여기.
어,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퀸이잖아, 퀸. 왕관 쓰셔야죠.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볼륨 다 죽는데 이거.
어, 야, 너무 세잖아. <laughs> 귀엽긴 하다.
아, 왜냐면은 볼륨이 죽을 것 같아갖고요.
약간 유치원생 같아.
괜찮다, 괜찮다.
저기가 이제 생일 포토존이거든요. 저기서 다 사진 찍었어요.
야, 이거 생일상 받은 유치원생인데? 야, 이거 생일상 받은 유치원생인데? 아기 조지나 하나 둘 셋. 아기 조지나 하나 둘 셋. 너무 귀엽잖아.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어, 어.
정확히? 진짜 잘 나왔어요.
어우. 어우. 야, 이거 거의 앨범 자켓이야. 앨범 자켓.
오!
야, 우리 가까이서 찍자.
응.
가까이서 찍어보자. 일로 들어오면 돼. 언니가 들고 있을게. 야, 나래야 눌러줘.
어디 눌러?
여기.
어디 눌러?
여기.
내가 어떻게 눌러? 제가 눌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거 봐. 너무 잘 나오잖아.
그래, 느낌 있잖아.
아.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지금 모여서 사진 찍고 이러고만 있어?
우리 지금 전국에 있는 여자 시청자분들은 폭풍 공감하고 있을걸요?
<laughs> 점점 봐야죠.
과열되고 있어.
점점 봐야죠.
점점 가야죠.
<laughs> 이건 뭐야?
A컷, A컷. 너무 마음에 들어.
저게 A컷이야?
A컷.
그럼.
에이씨.
뭐 케이크 한번 해야지.
아, 이제 K 해야죠.
이제 K야?
35.
5만.
알았어, 2자 만들어줄게.
5만 해줘, 5만.
아, 2자 만들어줄게. 2자 만들어줄게.
5만 해줘. 이자 만들어줘.
2자 만들어줄게.
아니에요.
35인데 왜 2를 만들으래?
참 생일이라는 게 참 뭘까?
어디를 날려야 되나?
아니, 1로 만들까 봐요, 1.
어?
그래, 1 만들어, 1.
요렇게 만들면 되겠다.
오케이.
없애버렸네.
봐봐, 봐봐, 없앴잖아.
얼추 된다.
15?
오케이, 오케이.
15으로 만들었어요. 아, 잠깐만, 나 차에 뭐 좀 가져갔다 올게.
될 것 같아요.
응? 뭐야. 깜짝 손님 있죠?
남자 아니야. 남자 아니야. 아, 정혜인 씨 아니야.
있네.
아, 정혜인 씨 아니야.
있네. 있나 봐.
정혜인 씨, 이계인 씨 오시는 거 아니야?
됐다.
야, 불 껐어? 들어가신다.
어.